자, 오늘도 미니 히어로즈라는 모바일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전 영상에서 우리 바포멧 아주 좋은 캐릭터라고 추천드렸었는데, 자, 이 바포멧보다 전투력이 더 높은 녀석이 등장을 했습니다. 바로 얼음지배자. 이 녀석은 서포터입니다. 자, 서포터인데 우리 육성짜리 프리스트보다 전투력이 더 높죠. 그렇기 때문에 이 녀석도 전투에 넣어줬습니다. 지난번에 서포터 추천 캐릭으로 요 프리스트랑 사일런스를 말씀드렸었고 얼음지배자는 언급을 하지 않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이 얼음지배자 아티팩트가, 신화 아티팩트가 나오면서 이 녀석을 쓸 수밖에 없게 만들었죠. 자, 이 신화 아티팩트의 옵션을 보게 되면은 공격력 사천칠백, 방어력 천사백, 에이치피가 십삼만이 올라갑니다. 자, 이로 인해서 올라가는 능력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이 얼음지배자는 폭풍설이라는 궁극기를 사용을 하는데 삼 회 폭풍설을 소환하여 범위 내의 적군에게 피해를 입히고 매회 폭풍설은 적군에게 팔십 퍼센트의 마법 피해를 입힌다. 자, 그런데 전설 아티팩트 보너스로 폭풍설은 매회 폭풍설이 입히는 마법 피해가 오십 퍼센트만큼 증가하고 폭풍설이 명중한 적군은 오십 퍼센트 확률로 일 초 동안 프리즈된다. 얼게 되죠. 자, 요 효과 적용받을 수 있게 됐고, 그리고 첫 번째 특기인 얼음 폭파술. 전장 진입 후 전방의 적군에게 서리 폭발을 발동하며 폭발은 범위 내의 적에게 마법 피해를 입히고 삼 초 동안 이동 속도를 사십 퍼센트 감소하게 만듭니다. 자, 원래는 전장 진입 후 한 번만 발동되는 스킬인데 신화 아티팩트 보너스로 전장 진입 후 바로 발동, 그 이후 십이 초마다 또 한 번씩 계속 발동을 하는데 이때 백 퍼센트 확률로 타깃을 일 점 오 초간 얼리게 됩니다. 자, 해서 지금 제 조합을 보면은 서포터 둘에 탱커만 셋입니다. 자, 딜러가 하나도 없죠. 자, 이런데도 전투를 가보면은 엄청 잘 싸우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전투하는 모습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전투하는 모습 보면은 시작부터 이렇게 적들을 얼리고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한 명씩 또 지속적으로 얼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적들은 자연스럽게 뒤로 밀릴 수밖에 없고, 이때 프리스트로 장판 깔아주고 적들 다 얼리게 되면은 전투를 아주 유리하게 끌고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생각보다 너무 전투를 잘하죠. 딜러가 하나도 없는데, 게다가 딜도 많이 넣습니다. 사백팔십오 케이. 자, 현재 저는 요렇게 덱 세팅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확실히 아티팩트 잘 뜨는 게 굉장히 중요하긴 하죠. 자, 여기뿐만이 아니라 왕자의 탑도 원래 막혔던 곳이 쭉쭉 뚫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적들 얼리고 또 한 명씩 계속 얼리고, 그렇기 때문에 적들이 뒤로 밀쳐질 수밖에 없죠. 이때 priest 장판 깔고 요렇게 딜 넣어주면서 그냥 깔끔하게 처치 완료. 자, 현재 제가 신화 아티팩트 들고 있는 신화 영웅은 단 두 개거든요. 요 얼음 지배자랑 바포맨, 이 두 녀석 다 성급이 낮은데도 불구하고 신화 아티팩트를 얻었다는 이유만으로 굉장히 강력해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만큼 신화 아티팩트가 중요하다라는 점. 자, 이번에 또 이만 개의 성강의 숨결이 있는데 이거 한번 또 돌려보도록 하죠. 과연 요번에도 신화 아티팩트가 등장을 해줄지. 과연 과연 과연. 신화 아티팩트가 근데 쉽게 뜨진 않거든요. 자, 심연의 여왕 아티팩트가 등장을 했죠. 잠깐만. 자, 제가 심연의 여왕 사용하려고 열심히 성급을 올려놓고 있었는데 아티팩트가 없어서 사용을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티팩트까지 등장을 해줬으니까 이제 사용을 해도 되겠죠. 자, 요런 식으로 다양하게 조합을 바꿔가면서 게임을 진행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은 한번 요렇게까지 살펴보도록 하죠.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